총신문학회가 총신문학 십 집 발간 감사예배를 드리고 총신문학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. 총신문학회 회장 배인수 목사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어려움에도 기도와 사랑으로 함께해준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고 인사말을 전했습니다.
새해에는 한량없으신 우리 하나님의 하나님께 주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.
육 회 총신문학상 시부문에는 새에덴교회 김상곤 협동목사가, 산문부문에는 한마음교회 문용길 원로목사가 수상했습니다. 삼 회 다음세대 총신문학상은 합천여중 강민재 학생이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. 총신문학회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총신대 출신 작가들을 중심으로 설립했으며 문학집 총신문학을 발간하고 역량 있는 작가들을 발굴, 격려하기 위해 총신문학상을 제정해 시상하고 있습니다.